코를 해야지. 이 열차에 종착역은 없다.
제발.
<laughs> 그치, 이거 그구조님 튀어. 천장 뚫을 것 같아. 너무 높아. 와, 코를 가냐?
그럼.
와, 준비돼서 피카츄? 오, 이거 좀 신기한데, 이거는? 정글 피즈 해서 그거 챌린지 깨줘.
아, 그때 그거 했어요.
아, 깼어? 그래?
어, 어떤 거?
그거 벽으로 폴짝 해서 강타 써서 뺐고 다시 폴짝 나오는 거.
아, 그거 깼어.
근데 왜 영상 안 올라와?
지금 내 역린을 건드렸어. 어?
<laughs> 내가 미안해.
아!
<laughs> 내가 미안해. 병병 채널은 언제 돼?
거기도 역린이야. 이제 건드리지 마.
아, 그래? 아, 그것도 말하면 안 돼?
나,
안 돼, 건들면 안 돼.
오케이, 죄송합니다.
지금 예민해.
롤로 할 거야.
뭐야, 왜 저거야? 피즈 아니야? 피즈인 줄 알았는데.
탑 착취된 거 다시 한번.
그 쓰레기를 또 하겠다는 소리야?
어떻게 이 속도가 나오지?
코그모 짱 크다.
이게
<laughs> 이게 스물? 아, 내가 7년만 젊었어도.
뭐야, 혀가 번개야.
저,
혀가 변개네? 지금 봤어.
우와, 이거 뭐야?
우와. 혀가 번개네.
신스킨이야?
이거 이번에, 이거
어, 신스킨.
와, 미쳤다.
지우랑 피카츄 컨셉으로 나왔어.
실제로 포켓몬이랑 콜라보라고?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고.
<laughs> 그런 컨셉이라고.
그런 컨셉이라는 거지.
아, 정말. 그랬으면 아예 피카츄로 나왔겠지, 바보야.
왜 이렇게 오늘따라 나한테 저거 하지?
오늘따라인 줄 알아?
관대하지 못하지?
오늘따라라고 생각해?
그러네.
어허, 지금 1렙 최강 루루님한테 지금 잼비고 있어.
아, 힐 아니야.
비상 탈출! 아, 안녕하세요. <laughs> 나이스, 좋아.
집 갔다 와야겠다, 그냥.
이득이야, 이거.
나이스. 아니, 조조합으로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네.
출발.
이거 역법인가 보다, 그리고.
그러게, 그러겠다.
아, 역법은 아니고 칼날부리 스타트 했나 보다.
그러게, 그러겠다.
탈론이라서, 어.
그러게, 그러겠다.
이게야?
<laughs>
뭐지?
뭐야, 뭐야?
저 뭔 반응이야?
그니까, 뭐야, 뭐.
아, 약간 연예인 팬싸 가서 아, 그래요? 그거랑 비슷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예.
아, 그래요?
저 이번에 시험 100점 맞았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아파.
방금 풀소리 나지 않았어?
그러게.
그거 그만하면 안 될까?
아, 그러게? 이거? 아, 이거 진짜 그러게였어.
<laughs>
<laughs> 아, 이거 진짜 그러게였어. 진짜 풀소리가 나서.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이, 그런 거였구나, 또.
아, 나이스. 좋아요. 오랜만에 안 억까당하는 bottom이야.
어, 그러니까.
아, 그래요?
<laughs> 아랑이랑 bottom을 가면 bottom이 항상 터지는 징크스가 있어.
아, 그래요?
어.
조금만 뒤로 빼게 만든 다음에, 아, 이거 라인 땡긴 다음에 킬각 보자.
네. 내가 트레이너인데 내가 오더하면 안 돼? 우리 이거 라인 좀만 땡긴 다음에 킬각 보자.
네, 주인님.
<laughs> 아, 좋다, 좋다. 예, 맞춰주고.
뭐야, 저거 루덴 갈 거지?
가라, 코그모! 까비.
가라고.
네, 나 무서워요!
어허. 가라 그랬으면 가야지.
<laughs>
W 돌았다. 출발! 가라, 코그모! 주인은 묶였다. 안 되겠다, 야.
주인님!
주인은 여기까지다.
정광소트카를 썼는데.
가라, 살몬! 몸통 박치기! 망했다! 슬로우 맞춰놨음. 살몬 또 들어가나? 까비.
Bottom.
오, 나이스.
쩔었다! 인정? 오, 귀염둥이 한 방.
얘 어디가?
평타.
얘 텔 갈 거예요, 자르반.
피용타. 네?
자르반 텔 갈 거예요.
여기 망했어요. 여기 아포칼립스예요. 와.
<laughs>
와.
<laughs> 우리 코그모 뭐해? 어딜 와드를, 아야. 샷.
갈게. 주인님 갈게.
출발! 코그모 출발! 내가 이 붙여주면은 시야가 보일 텐데, 까비. 오, 나이스. 더 되나? 와, 개세다. 와.
피카츄!
<laughs> 우리 피카츄.
오, 비슷하다.
그니까. 우리 피카츄 잘 컸구나. 이제 라이츄가 될 때가 됐다.
라이츄는 싫어.
한국전력공사 룰루 같다고? 근데 이거 들고 있는 것도 저거긴 해.
<laughs>
이거 뭐지? 플러그. 이거 착해지는 지팡이에요. 찌르면 상대가 착해짐.
오, 뭐야.
출발. 출발! 아, 이쪽이 아니네. 어머머, 이거 뭐야. 이거 아파, 이거 아파. 이거는? 오, <laughs> 에반데. 꿍! 잡나? 나이스. 뭐야, 내가 더블 킬이네?
이야, 아칼리가 안 보이는데, 근데?
와. 슈렐이 나와야 될 텐데.
자르반 집 갔어요.
W 터졌어. 나이스. 출발, 코그모! 달려! 달려! <laughs> 사일이 다 하고 있네, 근데. 달려! 나이스! 달려! 그냥 잡아버려, 그냥. 아이, 까비. 숑. 없어졌다. 아!
<laughs>
깜짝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아. 저쪽으로 뛰. 어머, 얘 왜 이래?
어?
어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얘 왜 이래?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얘 왜 이러니?
오, 공탐. 어우, 좋았다.
깜짝아.
주인님, 나 이랬어.
에. 그럼, 하하하하. 우리 피카츄가 오늘은 열일을 했으니 레드를 줘야겠구만.
무언가 온다, 무언가 온다, 무언가 온다!
와, 깜짝아.
<laughs>
칼날에 스쳤는데 죽었어.
어씨, 깜짝아. 아, 무언가 온다였구나. 나 문무가 온다로 들어서 문무가 왜 오지 했네. 박나나 TV. 진짜 공신력 없음. 아야. 어? 슝슝슝슝. 나한테 온다! 오케이. 봤어, 방금?
나이스!
끊는 타이밍. 오, 출발!
주인이 여기 시금치 있어.
어디?
먹어 먹어, 건강해져.
여기.
브로콜리 아니야, 이거? <laughs>
그냥 봇바이. 뭐야 이거?
브로콜리?
어?
왜 2인공을 안 바꿔?
아!
아, 딜르반이구나.
에바고. 나 그냥 그거였어. 나이스! 그냥 길다랬네. 치사한 놈.
<laughs>
<laughs> 아이고.
아, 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주인이 정신 차려!
알려줘. 아니.
아니, 우리 그, 하이딩 성대모사 했다고 되게 좋아하는데?
아, 그거야? 그거 좋아하는 거야 지금?
그거야. 나 너무 웃기다. 너희도 나처럼 되지 않게 조심해.
나는 어쨌든.
아니, 와, 씨.
출발! 출발! 나이스!
스킬 다 박았는데 로봇이 사라짐.
안녕하세요.
오라, 오라라, 오라라라. 오라라라. 아, 어이.
W가 없는데?
어이라야야.
거북이 폼인데 왜 이렇게 빨라?
어묵이 수영할 때 빨라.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아니, 이게 왜 죽어요?
아.
아우, 까비.
와.
반감미포구나. 오!
<laughs> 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오!
오, 뭐야?
몸통 박치기. 아까비. 오, 나이스!
아, 미니언.
와, 여기가 포켓몬 센터인가봐.
뭐야?
죽어서 이세카이로 가버린. 뭐야.
브로콜리가 죽는다!
브로콜리 넘어져!
내가 가고 있어, 브로콜리!
나이스! 오, 야, 개세다. 오! <laughs> 아니, 이게 웬 떡이냐.
오, 뭐야 이거는?
웬 자르반이냐. 맛있다.
<laughs> 이게 bottom 이 포켓몬 듀오 얘네 뭐냐?
다 그냥 입에다 쑤셨나. 와, 사일러스는 1대5가 취미인가봐. 와, 근데 그 와중에 잡고 있어. 좀만 버텨.
우와, 아우, 우와,
아우, 까비. 와, 아니, 다 쓸어버리네.
딜 봐.
<laughs> 개사기.
그지?
텔론이 지지래.
이제
아, 까비. 와, 잘했다, 이번 판. 초반에 bottom 싸움 이겨가지고 편했다. 우리가 이겼어, 피카츄. <laughs> 와, 진짜 현역 피카츄인 목소리.
에이뿔.
아, 에스프리다.
와, 우두루 딜량 봐. 뭐지? 와, 3명이 나한테 줬다. 한 명 안 준 사람 누군지 볼까? 박병희, 그거죠. 송아랑, 러찔님.
<laughs> 아니, 그걸 왜 저희 범인을 찾아요?
러찔님.
아, 왜 그래?
아니, 이게 보이니까. <laughs> 누가 한 명 나한테 안 줬길래. 러찔님 왜 깜찍한 표정 지으시냐. 막판 할까요?
네, 막판 좋아요.
그럴까요?
좋아요. 막판 뭐하지?